바로 후토크 짧게 할까요, 그러면? 확실히 우리 심판 스타일 그리고 카드 받았을 때 선수로서 의식, 이게 많이 중요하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바로 입스위치가 퇴장을 당하면서 전반전 끝나기 전부터 이미 사기가 많이 떨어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좀 많이 중요했다라고 느끼고, 그죠? 축구도 멘탈 게임이니까 아마 전체적으로 영향 갔지 이거는. 음, 오늘 맘 트리피어 일단은 눈에 엄청 많이 띄었어. 그 말인즉슨 활동량이 많았다라는 얘기겠죠. 나이가 무색할 정도로 너무 잘해줬습니다. 상대가 수비식으로 했을 때 어떻게 해결, 이게 좀 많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중거리 때리는 식밖에 없을 수도 있겠는데 진짜 방법이 없나 이거는? 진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럴 땐 진짜. 그죠? 세트피스? 그죠? 세트피스에 유리해요 우리가. 또 오늘처럼 보트만까지 나왔다 그러면은 솔직히 코너킥 유도해서 하는 플레이 해도 괜찮죠. 해법은 이거네. 가능성을 보게 된 것 같아요. 예, 맞아. 이게 보였죠? 맞아. 메가이어토 진짜 대박이었죠. 음. 확실한 거, 에디 하우가 꼭 필요하다. 우리가 보고 싶은 선수 다 나왔죠. 먼저 우리가 교체로 내세우면서 때가 됐다, 이걸 보여준 거라 좀 여유가 생겼죠. 물론 뉴캐슬이 커져서 음, 인기가 많아지는 건 좋은데 진짜 말 그대로 지금 우리끼리 모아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진짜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고 있는 거잖아요. 뉴캐슬이라는 팀을 만났기 때문에 투나미들끼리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소수 정예로 모여서 얘기를 하는 건데, 만약에 진짜 한국 선수가 와버리면은 진짜 진실성이 걱정이 돼요. 맞아요. 그러나 한국 선수가 계약이 끝나도 선수 따라가지 않고 뉴캐슬에게 비전을 느껴서 계속 남아준다. 이게 얘기가 좀 되지 않아요? 그건 아니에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지금 이렇게 우리끼리 얘기하는 게 너무 좋아서, 근데 선제골이 중요한데 가끔 그런 거 있잖아요. 동점골 넣고 역전할 수 있는 상황, 그 사기도 솔직히 무시 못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중요한 건 선제골 맞는 것 같아요. 다음 경기 첼시전인데 일단은 한번 봅시다. 일단 브라이턴 미토마 넣네. 팔십구 분에 넣었어 미토마가. 추가 시간에 또 넣고. 빡세겠다. 승점 육 점 경기니까. 우리가 다시 삼 위로 탈환을 했으니까 이 기세 그대로 몰고 갔으면 좋겠어요. 근데 오늘 어쨌든 퇴장당하기 전에 전반전 경기를 보면 음, 그렇게 막 자신 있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상성이야 있겠지만 어쨌든 체급이 낮은 팀이 아니니까 첼시가 브라이턴도 잘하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진짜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편집해서 재미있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입중계 후토크 말고도 다큐멘터리 형식으로도 많이 올릴 거니까 좀 지켜봐 주시고, 네, 오늘 수고하셨어요. 네, 안녕히 주무세요. 신성.